아얄라몰에 들어왔어요. 화려하군. 1층, 2층, 3층, 4층, 4층까지 있어. 여기 예쁜 거 많았으면 좋겠다. 여기다가 내가, 오! 예뻐. 쇼핑을 해서 여기다 잔뜩 쌓아가지고 가려고. 오, 이 바지 어때?
바지 색깔 좋은데?
예쁘지? 36.
어, 언니 사이즈네.
내 사이즈다. 여기다 한번 대볼까?
어.
맞아. 딱 맞아. 자, 이거 일단 좋았어. 야, 근데 옷이 다 이렇게 짧아. 왜 이렇게 짧은 거야? 다 이렇게 똑똑 잘렸어.
이게 요새 유행이래.
유행이래?
어.
Oh my god. 유행이 또 요런 게 유행이야. 요거 이쁘다.
이쁘네. 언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럼 요것도 하나 있어서, 얘도 예쁘다. 얘도 medium, X small. 요것도 예쁘지?
응.
얘하고 비슷한데? 봐봐.
네.
근데 느낌은 다르니까, 그지?
어.
그래, 요것도 한번 입어보자.
짧아.
아, 그러네.
어.
여기 있다. 스몰 사이즈. 올라가 볼까?
어우, 너무 시원하겠다.
응. 오, 좋았어. 좋았어. <laughs>
신났네?
신났어. 신났어. 얘도 색깔 이쁘다.
어. 강렬한데?
엄청.
어.
나 파워 쿨 톤이야.
어.
요것도 한번 입어보자. <laughs> 아, 신나. 와우, 나는 노란색 들어가는 계열은 절대 입으면 안 된다 그랬거든. 그래서 봐봐, 나 지금 다 쿨 톤. 내가 이제 알았어. 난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전부 약간 누르스름. 어머, 너 웬일이야? 어머, 안녕. 반가워, 반가워. <laughs> 아는 동생을 만났는데 이 동생 겁나 부끄럼쟁이라 화면에는 못 나온대. 얼굴 빨개져가지고 뒤에서 난리 났어요. <laughs>
아니요. 갑자기 나 여기 뭐 사러 왔는데 언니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나도 놀랬어. 기집애야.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랬어?
계속 쫓아왔어.
난 못 봤네. 오케이, 오케이. 응. <laughs> 저기 원래 보라카이 살았었는데 세부로 이사 온 거야. 얘도 색깔 이쁜데 내가 이걸 골랐으니까 참자. 쟤는.
그래, 입어봐.
얘도 괜찮지? 얘도 예쁘다. 얘도 small. X small 뭐 한번 try 해보자.
응.
피팅 룸 들어가 볼까?
옷 갈아입는 건 찍으면 안 되겠지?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잠시 후에 만나요.
<laughs> 네. 어때?
예쁜데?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아니, 어쩜 그렇게 딱 맞는 거를.
아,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 딴 거 입고 다시 나올게. 짠!
와.
어때? 디자인은 똑같은데 지금 스프라이트만 없는 거야.
다른 옷 같아.
그치? 이것도 괜찮지?
응.
근데 배가 보여. 뭐 배 보이면 어때, 보라카이에서. 그지? 다 벗고 다니기도 하는데. <laughs> 그지?
그래. 그 정도로 보여줘도 돼.
오케이. 그럼 다른 거. 짠!
와.
너무 시원해 보이지?
어.
오,
바지 진짜 시원하겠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일단 너무 시원해. 대박이야.
색깔 너무 잘 맞는데.
좋았어. 다른 거. <laughs> 짠. 얘는 너무 여기 허벌하다. 아니, 여기가.
<laughs> 너무 야해. 벗어.
이건 좀 그렇지.
어.
얘는 조금 알았어. <laughs> 청바지에도 그렇고 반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리고 되게 시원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일단은 이거 파란 거 그것만 빼고 나머지는 다 사도 되겠어.
음.
그치? 이 바지 진짜 마음에 든다.
아니, 이렇게 빨리 쇼핑을 끝낸다고?
아니, 계속 봐봤자 거기서 거기야. 부담스러워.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이렇게 짧은 거 이런 것도 내가 엄청 즐겨 입고 했는데 이제는 나도 그렇게 입어야 하나? I'm from Boracay.
Boracay.
Yeah.
Oh, so how's Boracay?
제가 가방을 가지고 온 이유는 자, 보십시오. 따란! <laughs> 자, 이렇게 하려고 이거 들고 무거워서 여기저기 다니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고 다닐 겁니다. <laughs> 자, 이제 어디로 갈까요?
나이키를.
나이키 매장에 왔습니다. 자, 짜잔. 이쪽이 여자다. 이쪽이 여자. 나이키 신발을 하나 사고 싶은데
Miss, na look at ano, miss?
난 신발을 못 고르겠더라.
방금
이거 신어볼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예쁘다.
예쁘다. 괜찮나요? 근데 얘도 괜찮을 것 같아.
응. 그리고 얘 세일하나 봐. 7,895인데
응.
5,000 얼마야 지금.
대박. 또 세일을 한다면 또
내 사이즈가 있어야지.
그지?
Only this one?
야. 아, 여기서 하면 안 돼. 계산 먼저 하고.
계산을 먼저 하셔야죠.
<laughs> 급해, 마음이.
속전속결이구만.
다다닥. 예뻐요, 예뻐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6,200페소. Flex! <laughs> Thank you.
Thank you. I will just put the receipt.
이것도 요 가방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최고네, 최고.
짱이지? 이렇게 다니면 한 5시간 쇼핑을 해도 안 피곤합니다. <laughs> 인정! 마사지 한번 받을까?
어.
This is the brand. Our brand is Hilo from Japan.
야.
You're moderate,
Just normal. Yeah.
normal, not moderate.
Yeah.
This first massage, if you have problem with your back, here, like you have back pains, you have cold, if you coldness, this one, this massage sir, is prevention as pains.
Yeah. 와, 엄청 센데?
This massage, you feel this massage?
야.
This massage is if you have a cough, hard cough, if you have
와. 아우.
좋아요?
아우.
아파?
remove that one.
와, 아우.
Maybe you have here. Maybe you have to have uric acid.
사야겠는데, 이거를.
오, 만능, 뭐, 그러니까.
<laughs> 얘, 만능이야. 얘 말만 들으면 이거를 꼭 사야 돼.
You like coffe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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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의사 선생님 체어인데?
야. 완전히 이거, 세일 잘하네.
병원. 그러니까.
<laughs>
Oh, we have heater for sauna.
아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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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 오, 오.
오오오오 stop, stop, stop.
This one you can stop. If you don't want, you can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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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lease. I want to go out. 아우, masakit. Wow. Masakit, masakit. Dali, dali.
Ah, you don't like the airbag?
Dali, dali. Stop. 아우, 아파. 아, 장난 아니야. 깜짝 놀랐어. 나 화낼 뻔했어, 나 얘한테 지금. <laughs> 와.
Airbag, sir.
발이 빨개.
와, 깜짝 놀랐어. 지금 저 죽다 살아났어요, 여러분. <laughs> 오, 아, 와, 깜짝 놀랐네.
손에 땀 났어.
오. <laughs> 살아서 보라카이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안 하게요. 아우, 깜짝 놀랐네. <laughs> 이 친구의 말에 의하면 그냥 뭐든지 이걸로 치유가 되고 다 모든 게 되는 거야. <laughs> 네, 여러분, 저 세부에서 다시 한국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가방 열다가 깜빡했어. 이거 지금 짐 싸가지고 온 거 이거를 찍어야지 그랬는데 깜빡해서 지금 다시 카메라를 켰거든요. 15. 여러분, 보라카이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오, 너무 더워. 1박 2일은 너무 힘들어요. 저는 바로 스파로 올라가서 좀 체크할 거 하고 해야겠어요. 여러분, 안녕.